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밥 드셨어요?
안 먹었어요.
저는 안 물어보시나요?
밥 드셨어요? 물어봤잖아.
<laughs> 아, 좀 늦었네요?
느린 편이라. 밥 드셨어요?
아, 예, 치킨 먹었습니다.
맛있겠다. 저도 주세요.
나, 남았는데
<laughs> 보내주실래요?
오셔야죠. <laughs>
아이, 아이, 정없게 와주세요.
가면 다 식어서 안 돼요.
제가, 제가 가서,
<laughs> 어, 어땠어? 방금 소개팅? 소개팅 하라 그래가지고 소개팅 해봤는데 왜 아무도 말 안 해, 근데. 둘만 말하니까 너무 부담스러워. <laughs>
아니, 제가 가도 다 식은 거 아니에요?
뜨겁습니다. 뜨거울 거예요.
아, 그래요?
네네. 침 뱉으신 거 아니죠?
<laughs> 아니에요.
다른 분들은 왜 아무 말도 안 하시죠?
아니에요.
<laughs> 아니. 판 깔아주는 것 같다고? 아, 나 이런 거 싫은데. <laughs>
아,
오!
오,
봤어요?
네. 봤어요. 어, 대박.
아, 이런, 이런.
어, 대박.
너무 그렇게 보지 마세요. 부끄러우니까.
완전 신기해.
아, 아, 감사합니다.
바보 같다. 이렇게 바보같이 웃어요?
아, 원래 좀 쑥스러우면 이렇게 웃는 경향이 있어요. 예.
<laughs>
쑥, 쑥스럽네요.
아, 쑥스러워요.
네네. 어, 이지님, 힐 좀, 예.
어,
아니, 지금 그, <laughs> 예?
미안. <laughs>
아니, 어, 예?
한 명 죽이면 되지.
이거 밀당이야? 오우, 야, 못 죽일 뻔했어.
어, 죽였네, 죽였네.
예, 다행입니다. 같이 갈까요? 오늘 시집 가냐고? <laughs> 나 유튜브, 유튜브. 유튜브가. <laughs> 네, 봐드릴게요.
설치할게요. 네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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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 있었어요.
음, 좋네요.
이거 뭐죠, 벽? 나이스, 나이스.
베드롱님 잘하네.
감사합니다.
베드롱님 칭찬한 건데.
저만 칭찬해주세요.
네.
<laughs> 이러면은 편집자님이 잘 편집해 주실 거야.
베드롱님 화이팅! 레이너 화이팅!
오케이, 믿어주세요.
믿을게요.
A로 오실래요? 아!
어, 안 믿을게요.
아, 아, 눈 감아, 세이지. 세이지 눈 감아!
응. <laughs> 아, 나 뭐 아무것도 못 봤어. 괜찮아, 괜찮아.
여자가 거의 더 <laughs> 나 그런 사람 아니야.
어, 까비.
아, 이거 한 판 져가지고 더 오래 있을 수 있네.
나 그런 사람 아니야.
<laughs>
음. 이지님 혹시, 혹시나 해서인데 성인은 맞으시죠?
확인일까요? 아닐까요?
이거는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.
근데 제가 미성년자일 수도 있잖아요.
미성년자 아니실 것 같은데?
에?
미성년자세요?
저 고등학생으로 많이 보던데.
많이 보던 데면은 성인이구나.
심지어 군필남이죠, 전.
음. 그러면 한 서른 살 되나?
너무 어리게 보셨는데요? 감사합니다.
어, 더 많아요?
아, 거기까지만 하죠. <laughs>
와, 아저씨네.
앞자리가 오인 거는 비밀입니다.
어, 연세가 많으시네.
감당 가능하시죠?
아, 못하죠.
아! 분노의 에임 갑니다. 하!
응.
아!
폭발물 전개.
야, 나이스.
어, 수고하셨습니다.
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 헤어져야 될 시간이네요.
헤어져야.
<laughs> 헤어져야 할 시간, 다음에 또 만나요. 남진 있음! 으아! 여기까지 이제 유튜브. 아니, 근데 남진 있음이 아이디가? 반전이었네요. 남진이 있었어요. 이래서 여자를 믿으면 안 돼. 안녕하세요.
안녕 못해.
예?
안녕 못해.
왜요?
나는 반가워할 거야.
네? 반갑습니다.
싫어. 안녕할 거야.
밀당하네, 이 여자.
싫어.
난 네가 필요 없어.
인연 봐라?
<laughs> 어, 다 찌났어! 아, 제기랄! 운명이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 못한다니까?
그래서 반갑습니다 했잖아요.
어, 맞네. 미안.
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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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네온 개피.
적군이 한 명 남았. 찾았다. 준비 완료.
요, 레알 활잡이네.
음.
활잡이 나이스.
벌잡이 노나이스.
예?
응, 너 짱.
그분 듀오예요?
교 아니거든요?
훗! 힐, 힐 가능? 아우.
음, 맛있다. 음, 맛있다.
나이스 팀.
아니지, 세이지지.
예?
내가 막타 쳤잖아.
나이스 소바.
아, 진짜 게이.
예? 세이지님 좋아해드려요?
저기 상, 상대팀 저기 네온 그 게이거든요?
어, 왜 게이예요?
남자 좋아하던데 상대 네온이?
난 여자 좋아해.
남자 좋아한다고요?
여자 좋아한다고!
뭐라고?
그런 식으로 쟤도 게이 만든 거구나.
클러치시. 클러치시.
빨리!
클러치시 원하는 거 하나.
아!
어.
실패.
실패! 따다다다다다.
아쉽다. 노예 하나 만들 수 있었는데.
공수 교대.
후원으로 그런 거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너 몇 살이야?
저요? 몇 살 같은데요?
뭐라고? 서른다섯 살?
쉰넷이다 임마.
그래 보였어.
고마워요. 아니, 소바님 잘하네.
소바 가질래? 너도 게이야?
세이지님 거예요? 세이지님 거냐고요?
어.
아, 진짜요?
내 거 아닌데?
뭐 하자는 거야?
내가 물건이야?
<laughs> 맞아, 새우가 물건이야?
안 가져!
야무지게 먹어야지. 그렇지, 가자!
오케이, 뺄게요.
<laughs>
<laughs>
한 대 때려놨어.
뭐한, 뭐 하는 짓이지?
너 이제 못 나가.
무결점 플레이.
고생하셨습니다.
다시는 만나지 말자고.
그거.
적으로 만나자.
그래요.
죽여버리게. <laughs>
They tell me that I'm never gonna make it. They want me to do something that could make sense. They hate when I keep dreaming.